택시 타고 드디어 호텔 도착. 차가 너무 막히더라고요. 여기는 AC호텔 타임스퀘어입니다. 호텔 로비는 이런 모습이고요. 체크인하고 올라갑니다. 깔끔하네요. 스투시 왔는데 저녁에 오면 waiting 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줄 뭐야? 진짜 당황스럽네. 그래서 왔으니까 기다려봅니다. 드디어 사십 분을 기다린 끝에 들어왔습니다. 뉴욕 시티티를 구할 수 있을 것인가? 스투시 거의 지금 도떼기 시장이에요. 도떼기 시장. 사람 너무 많아. 사람들이 피팅해놓고 다 그냥 벗어놓고 갔습니다. 제가 사고 싶었던 뉴욕 시티 반팔티 하얀 거랑 올리브색, 올리브색 두 개 살라고요. 오픈런 아니면 못 산다 그랬는데 저녁 여섯 시에 사갑니다. 급하게 들어온 말본에서도 후드티를 하나 사갑니다. Holiday edition으로 나왔대요. 백육십오 달러. 귀엽습니다.
맛있겠다.
저렇게 먹어.
배불러서 숙소는 걸어갑니다. 메이시스 백화점 너무 예쁘잖아. 와, 뉴욕은 이 시간에도 대낮 같네요. 열한 시까지 하는 메이시스를 구경하러 왔는데 오, 너무 예쁘게 꾸며놨어요. 완전 크리스마스잖아. 비가 오네요. 오늘은 아울렛 가는 날입니다. 호텔 바로 앞이 터미널이라 저까지 가면 되는데 오늘 좀 늦게 나왔어요. 과연 첫 차를 탈 수 있을 것인가? 역시 줄이 좀 있네요. 십오 분 전에 왔더니 첫 차는 못 타겠는데? 와! 아울렛에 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요. 와.
다시를 찾아볼게 내가.
와. 앞에, 어, 이거 발 조심해야겠다. 어우, 미끄러워라. 와. 눈이 얼굴로 내리네. 아, 너무 춥다. 아, 추워.
좀 춥긴 한데? 들어가는 길도 안 만들어놨네. 우리가 찾수.
패딩 사러 와서 몽클레어부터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예쁘고 모자 없는 것도 예뻐서 고민 중이래요. 이건 천칠백 달러입니다. 무난 무난해요. 애기들 몽클레어 너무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여워. 이런 거 한 오백 달러씩 합니다. 여기는 버버리입니다.
여기 프라다입니다. 패딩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여운데 무거워. 여기는 애기들 캐나다 구스입니다. 패딩 조끼 너무 귀엽다. 이런 거는 사백삼십 달러네요. 귀여운데.
케이블카를 가는 날이었지?
점심 간단하게 먹고 스톤 아일랜드 왔습니다. 어...
털 달린 거 아까 있었네. 털 달아.
두 개 중에 고민 중입니다. 폴로 칠드런 왔는데요. 너무 귀엽다, 애기들 거. 딸 옷들이 예쁜 게 많네. 가디건 아이보리가 제일 나? 네이비도 예쁜데. 파라티?
하나, 둘.
아, 예쁜 거 왜 이렇게 많지?
그 사십육 짜리.
오십오짜리인데 사십육인 것 같은데?
아니, 저 원래 사십육.
르크루제도 전품목 삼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다들 오시면 한번 와보세요. 예쁜 게 너무 많습니다. 저는 밥그릇 세트? 볼 세트 하나 사서 가요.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와, 너무 힘들다. 눈은 그쳤지만 하늘은 여전히 흐리네.
감사합니다. 아울렛 갔다가 저녁은 효동각.
외국인들이 또 많이 모여.
와, 사람 많네? 오늘 짬뽕이랑 짜장면, 탕수육 세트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오늘의 마지막 일정, 버드랜드를 가기 위해 타임스퀘어로 가고 있습니다. 오, 사람이 너무 많네. 겨울 뉴욕 진짜 너무 추워요. 여덟 시 반 공연 보러 버드랜드에 도착 와. 오, 여기는 좀 골목이 무서워. 밤에 오니까 더 무섭네. 자리를 안내받았습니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we used to know. Your Christmases be white.
자유의 여신상 페리 타러 배터리 파크 왔습니다. 여덟 시 반 거 예매했는데 좀 늦었어요. 한 시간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짐 검사하고 나오면 줄 서서 이 배를 탑니다. 엄청 크네요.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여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사진이 여기가 지금 완전 핫한 스팟이라서. 일찍 오시면 여기 앞에서 사진부터 찍으세요. 구름 한 점 없네 오늘. 엘리베이터 타고 발받침대로 스물여섯 개 계단을 올라갑니다. 왕관은 백 몇 개라던데 받침대는 스물여섯 개만 올라가면 된대요. 받침대에서 보는 맨하탄의 빌딩들. 아유 추워. 받침대가 여기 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여기 있어요. 왕관까지 가는 거 아니면 별 의미가 없어 보이네요.
너무 추워서 대체 바로 배 타러 왔어요. 너무 추워. 점심은 유명한 조스피자. 여긴 타임스퀘어점이 아니라서 조금 한산할까 싶은데 올라가 보겠습니다. 엄청 크다. 역대급으로 사람이 많습니다. 와, 다 똑같은 생각하고 오늘 왔나봐. 아, 여기, 여기 카페에서 브루클린 브릿지가, 아, 그래서 유명하다고. 왔는데 문 닫았대요. 나가야 됩니다. 여기 화개왕 어디 안 간다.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데 여러분들 와보세요. 오늘의 저녁은 피터루거. 동양인 차별을 그렇게 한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차별을 받을 것인가. 가자! 빨간불이지만 예약에 맞춰서 와니까 얘기하고 여기서 좀 기다리래요. 근데 다 동양인들만 기다리고 있네.
그건 안 가서?
저는 스테이크 for two랑 시저 샐러드 시키려고 합니다. 토마토 양파 말고 시저 샐러드 먹으려고요. 감사합니다. 식전빵이랑 스테이크 소스가 나왔습니다.
This side is filet mignon. You can cook a little more on the side. Filet mignon.
와.
미디움인데도 안, 많이 안 익었어.
그러니까.
별로 없을 거야.
다 먹고 나왔는데요. 인종차별까지는 딱히 못 느꼈어요. 마지막에 bill을 좀 늦게 주긴 했지만 뭐. 그래서 이백, 이백팔 달러 tax까지 나왔는데 세금 이십 퍼센트, 아니지, 세금이 아니지. 팁 이십 퍼센트 줘서 이백사십일 달러 결제했습니다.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입니다. 엄청 조용해요. 우와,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다니. 오늘 첫 일정은 센트럴파크 갑니다. 크리스마스라 신미디어도 문을 닫았군요. 아쉽지만 구경만 하고 가야겠어요. 겨울이라 진짜 앙상하다. 겨울에 오면 센트럴파크 아이스링크장이나 록펠러 센터 아이스링크장에 꼭 가세요. 저는 몸치라 스케이트를 못해요. 재밌겠다. 이른 아침 겸 점심 북창동.
불, 불.
과연, 과연 북창동이 문을 열었을 것인가? 코리아웨이로 갑니다. 어...
연하봐. 써있잖아.
북창동은 크리스마스 당일에도 합니다. 신난다. 맛있어? 어때?
화상연고 있어. 화상연고 있다고.
라디오시티 공연을 두 시에 보러 가야 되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한 시간 전에 오라 그래서 일찍 가는데 과연 줄을 얼마나 설 것인가. 다행히 줄은 안 서고 바로 보안 검색하고 들어왔습니다. 우와, 여기 처음 들어보는데요. 예쁘네요. 와, 사람 보세요. 대박이잖아. 라디오시티 스펙타큘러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재밌었어요. 겨울에 뉴욕 오시면 꼭 한번 보세요. 뮤지컬이랑 쇼랑 합쳐진 그런 겁니다. 크리스마스 당일은 이렇게 미친 인파로 타임스퀘어가 사람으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일정 Top of the Rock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뉴욕. 추워서 라멘 먹으러 왔는데 지금 줄이 어마무시해요. 배고파요. 퇴실합니다. 여기 진짜 좋아요. 가깝고 힘들면 쉬다 갈 수도 있고 너무 좋아요. 추천드릴게요.